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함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마도 이 비유는 우리 모두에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익숙한 비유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비유가 공관복음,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모두 나오는 비유이기 때문에 어느 복음서를 읽게 된다 하더라도 만나게 되는 그런 비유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각 복음서에 실린 이 비유를 비교해 보자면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지만 그 비유가 적용이 되는 방식, 그리고 각 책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누가복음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 비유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가복음에 초점을 맞추고 이 비유를 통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먼저 5절 이하에 나오는 비유를 보면 이렇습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그의 씨를 뿌리러 나아갑니다. 그런데 씨를 뿌리는 가운데 하나가 길가에 떨어집니다. 그것은 발에 밟혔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 치워버렸습니다. 또 다른 것이 바위 위에 떨어집니다. 그것은 자라났다가 물기가 없기 때문에 말라버립니다. 또 다른 것이 가시떨기 위에 떨어집니다. 가시떨기가 씨앗과 함께 자라나서 그것을 질식시켜 버립니다. 또 다른 것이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그것은 자라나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의 질문에 따라서 친절하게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본문 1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11절에 의하면 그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를 뿌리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예수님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땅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전통적으로 많은 설교에서 이 비유에 나오는 네 가지의 땅은 우리의 마음의 밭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또 그렇게 많이 설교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즉 어떤 사람의 마음은 길가와 같고 또 어떤 사람의 마음은 돌밭과 같고 어떤 사람의 마음은 가시밭과 같고 또 어떤 사람의 마음은 좋은 땅과 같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일구어서 돌도 걷어내고 가시덤불도 걷어내서 좋은 땅과 같은 상태로 바꾸어야 한다는 것이 그런 해석을 통해 나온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비유를 오늘 읽은 누가복음의 맥락에서 읽어보면 그것과는 조금 미묘하게 다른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12절과 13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은 제가, 13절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으나 그 뒤에 악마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 가므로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12절을 보시면 길가에 떨어진 것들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13절에는 돌밭에 떨어진 것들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뿌려진 씨앗들이 사람들인 것처럼 잘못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11절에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씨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원래 적혀 있는 헬라어의 문법으로 보면 길가에 있는 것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없고 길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번역을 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12절을 원문에 가깝게 번역을 해보자면 길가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말 성경에는 길가에 떨어진 혹은 길가에 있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떨어졌다는 말이 없습니다. 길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 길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씨를 뿌리시는데 길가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이런 뜻이 아니라 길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씨앗이 길가에 떨어진 것과 같은 상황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13절은 바위 위에 있는 사람들, 직역하면 이렇게 되고 바위 위에 씨앗이 떨어진 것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과 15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이해의 터에서 보자면 이 비유에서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이고 씨는 예수님의 말씀이고 씨앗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상황은 서로 다른 부류의 네 부류의 사람들의 상황을 가리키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을 보겠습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첫 번째 부류에 있는 사람들은 씨앗이 길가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도 말씀의 씨가 떨어지기는 하지만 마귀가 와서 그들이 믿고 구원받지 못하도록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게 되고, 그래서 말씀의 씨앗이 그들의 마음에 뿌리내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이런 사람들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처럼 세례도 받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전혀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두 번째 부류가 설명하고 있는 사람들은 씨앗이 바위 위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을 때에는 기쁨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잠시 동안 믿다가 시련을 당하게 될 때 떨어져 나가 버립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련에 직면을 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현실적인 고난과 고난들이 모두 이러한 시련에 해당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질병과 사고로, 또 어떤 사람들은 직장과 학교 문제로, 또 어떤 사람들은 가정 문제로, 어떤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문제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시련에 당하게 됩니다. 이처럼 시련을 당하게 될 때 바위 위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들은 믿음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 시련을 견뎌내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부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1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가시떨기 한가운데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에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인생의 고난과 시련으로 인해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라면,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그와는 반대로 삶의 형편이 좋다 보니 풍요한 삶으로부터 오는 염려와 즐거움으로 인해서 숨을 쉬지 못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상황이 좋으면 좋은 대로 또 나쁘면 나쁜 대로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 절망하고 좌절하기 시작하면 절망하고 좌절할 핑계들이 얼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쌓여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좋은 땅입니다. 우리는 좋은 땅을 돌도 없고 가시도 없는 그런 땅으로 생각해 보기가 쉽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이 네 번째 좋은 땅을 설명하는 방식에서 누가복음의 비유의 묘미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8장 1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씨앗이 좋은 땅에 떨어진 것과 같은 사람들의 특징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리고 말씀을 듣는다, 지킨다, 인내로 결실한다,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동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것이 앞에 나온 새 땅의 특징과 정확히 반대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나 그 말씀이 땅에 머물지, 그 말씀이 마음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지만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말씀을 듣습니다. 두 번째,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뿌리가 없어서 그 말씀을 굳게 간직하지 못하고 결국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그 말씀을 굳게 지켜냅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근심과 재물과 향락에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들은 그 모든 것을 견뎌서 결국 열매를 맺습니다.
요약해보자면 누가복음의 씨 뿌린 자의 비유에 나오는 이 좋은 땅이라는 것은 사탄도 없고 돌도 없고 가시덤불도 없는 그런 팔자 좋은 땅이 아니라 다른 새 땅과 같은 영적인 위협과 시련과 풍요의 함정이 똑같이 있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새 땅과 좋은 땅이 다른 점은 환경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마주하게 되는 우리의 태도, 우리의 행동의 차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그 태도를 가리켜서 착하고 좋은 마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과 다른 점 중에 하나는 좋은 땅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많은 차이 가운데 하나인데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시면 좋은 땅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그냥 100배의 결실을 하였다, 이렇게 간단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뒤에 가서 다시 이 비유를 설명하시는 부분에 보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라는 말을 다시 한번 언급하시지만 누가복음에서는, 이 누가복음의 비유의 설명에서는 그 100배라는 말 자체가 빠져버립니다. 몇 배의 수확을 얻었는지 그 자체는 빼버리고 말씀을 듣고 굳게 지키어서 인내로 결실하게 된다, 그 사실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그 수확의 크기보다는 시련과 유혹을 견뎌내고 열매를 맺는다는 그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가복음에서 좋은 열매를 맺는 것과 큰 수확을 맺는 것을 굳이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좋은 나무와 같이 되는 것이고, 말씀을 굳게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여 좋은 땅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누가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속의 선을 갈무리하여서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켜 좋은 열매가 맺히기까지 견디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갖추어야 할 제일 중요한 요건은 바로 듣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이 듣다라는 동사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유를 먼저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8절에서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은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1절 이후에 나오는 비유의 설명을 보시면 매 절마다 듣다라는 동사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2절을 보시면 길가에 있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13절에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14절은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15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듣다라는 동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유 뒤에 이어지는 말씀의 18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이 말씀을 직역해 보면 너희가 어떻게 듣고 있는지 보아라 이것입니다. 스스로 돌아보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말씀을 듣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잘 듣고 계십니다. 그 들음에 많은 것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도 그렇습니다만 헬라어에서 듣는다라는 말에는 단지 물리적으로 소리를 파악한다 이런 뜻에만 그치지 않고 더해서 경청하고 그 말에 순종한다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아이들이 말을 참 안 듣는다라고 그랬을 때 이 안 듣는다라는 말은 아이들이 장애가 있어 소리를 못 듣는다 그런 말이 아니라 그 말을 경청하고 순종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듣는다는 이 말에는 경청하고 순종한다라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듣고 이해하고 순종하는 의미로서의 들음, 그 들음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듣는다는 말을 오늘날 우리의 상황에서 바꿔보면 읽는다는 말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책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책도 우리처럼 각자가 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책은 교회에 한 권 정도 있습니다. 책은 아주 귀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 방식이 오늘날처럼 각자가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앞에서 크게 읽으면 나머지 사람들은 앉아서 듣는 겁니다. 그것이 그 당시에 책을 읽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지만 그 시대 사람들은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을 듣는다고 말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읽는다로 바꿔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너희가 말씀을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이 말씀은 너희가 성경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떻게 읽는지 스스로 돌아보아라 라는 말씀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성경을 읽는 우리의 읽음에, 그리고 말씀을 듣는 우리의 들음에 우리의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단지 어떤 정보를 얻어내는 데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이 우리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게 해야 합니다. 주일에, 토요일에, 평일에 신앙반이나 성경 기초반, 성경 개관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그 목적이 성경에 담긴 정보를 얻어내기 위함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우리가 변화되기 위함입니다. 매주 매일 범위를 정해놓고 집에서 성경을 읽는 것도, 그리고 그 가운데 한 부분을 택해서 큐티를 하는 것도 우리가 변화되기 위함입니다. 변화를 위한 읽음, 변화를 위한 들음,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들음입니다. 그 들음이 우리 안에 변화된 존재, 그리고 착하고 좋은 마음을 만들어냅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에게도 사탄의 시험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사탄의 시험에 자신을 내어 맡기지 않고 말씀 듣기에 집중을 합니다. 시련이 다가올 때 바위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은 그 시련으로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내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굳게 지켜서 그 시련을 이겨냅니다. 그래서 그 시련 속에서 더 좋은 열매를 맺어냅니다. 우리는 늘 풍요롭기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풍요가 우리의 신앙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마치 비이커에 물을 담고 개구리를 풀어놓은 채 알코올 램프로 서서히 가열하면 개구리는 자기 몸이 익어가는 줄도 모르고 유유히 그 물속에서 헤엄치다가 익어서 죽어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풍요도 우리의 신앙도 그 풍요 속에서 그렇게 질식해가고는 합니다. 그러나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풍요의 유혹과 염려에 빠지지 않고 스스로 지켜 좋은 열매를 맺어냅니다. 그 모든 것이 올바른 들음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올바른 들음으로, 올바른 읽음으로 우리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